오늘 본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첫째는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이 누군가, 두 번째는 1계명에서 4계명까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은 뭔가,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사람에 대한 계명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계명의 핵심 내용 첫 번째는 뭐냐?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했어요. 십계명을 주신 분이 누군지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렇습니다. 내가 누구냐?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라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 말은 오늘날 우리말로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인도한다는 말은 원문에 찾아보면 히브리어로 보면 데리고 나간다는 뜻이에요. 데리고 나간다. 어디서? 애굽에서 데리고 나간다. 바로의 손에서 데리고 나간다. 세상에서 우리를 데리고 어디로 나가느냐? 교회로 나간다. 그리고 사단의 손에서 우리를 데리고 어디로 갔냐? 주님 앞으로 나간다. 데리고 나간다는 뜻이 바로 인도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인도한다는 말은 또 다른 의미는 이끈다는 뜻이에요. 이끈다. 이끈다는 말은 뭐예요? 힘 있는 자가 연약한 자를 끌어낸다, 이 뜻이에요. 예수님 공생애 중에 보면 제자들의 삶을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가르쳐 준 일이 있거든요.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했느냐? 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제자도를 가르쳐 줬어요. 길도자, 제자가 가는 길. 제자가 가는 길은 뭐냐? 너희는 훈련된 제자, 가서 현장, 모든 족속 대상자예요. 모든 족속을 제자 삼으라. 제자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그들에게 세례주로 예수 믿게 만들고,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 순종하게 만들어라. 말씀 따르게 만들어라. 이게 제자도입니다. 여러분, 제자도가 뭐 거창하고 그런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베드로 보세요. 예수님께서 누구라 그랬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 베드로가 이 고백을 하고 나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베드로의 이 고백 핵심은 뭡니까? 예수님은 구주이시다. 예수님은 구주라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 예수님은 구원자이다. 우리 사람은 짐승과 달라 고양이와 달라가지고 여러분 속에는 영혼이 있어요. 사람 속에 영혼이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뭐 120년, 140년을 살면 어때요? 그러나 결국은 이 땅을 떠나요. 내 영혼이 내 육체를 빠져나가는 것이 영적 죽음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세상보다 더 나은 본향, 더 나은 본향이 있는데 그 나라가 바로 천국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지금 여기서 진천교회 성도로 만나지만은 우리가 다 앞으로 30년, 40년 지나고 나면 우린 다 천국에서 만납니다. 천국에서 만나서 우리 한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이제 구체적으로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 소개가 되고 있거든요. 3절, 6절 여러분 참 읽어봅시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 말씀은 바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에요. 우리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계명을 네 가지로 요약을 해놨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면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 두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하나님 외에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어떤 우상, 세상에는 우상이 가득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망령되다는 말은 뭐예요? 망령되다는 말은 거짓되다. 그리고 언행 불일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고백이 다르고 삶이 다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 섬기는 예배날이 언제예요? 안식일날. 주일날이 예배날 아닙니까? 주일은 어떻게? 이날은 기억해서 거룩히 지키라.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은 예배입니다. 예배하는 것이 사랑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주일을 목숨처럼 지킨 성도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가문이 세워지고 후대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주일을 목숨처럼 지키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명령이고 그것이 바로 성도의 합당한 도리입니다. 주님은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는 모범을 보여주신 겁니다. 마가복음 12장 30절에 보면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가 주를 위해 사는 것만 주님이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를 위해 마음껏 마음껏 몸도 마음도 시간도 물질도 주를 위해서 마음껏 기쁨으로 여러분 그렇게 사시면 하나님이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섯째에서 10번째 계명. 자, 이거 잘 기억해야 돼. 12절 17절에 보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이제 이게 인간 도리의 가장 중요한 계명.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 17절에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여러분, 인간과 인간 사이의 계명입니다. 이 계명은 전부 무슨 계명이냐? 생명관계입니다. 이 관계가 회복이 되면 다 건강하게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5계명에서 10계명의 내용은 이웃과의 관계를 말해요. 여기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이 세상의 천륜입니다. 이거는 세상의 뜻이 아니고 하늘의 뜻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공경한다. 공경이라는 원문 히브리어로 보면은 무겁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뜻이 있습니다. 영화롭게 한다. 부모님에게 기쁨을 드린다.
기쁨을 드린다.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린다. 영화롭게 해드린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부모 공경에서부터 부모 공경이 제대로 돼야 그 사람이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 증거 안 하고 이웃 거 탐내지 않아요. 부모 공경이 모든 윤리의 기본이고 기초예요. 그게 된 사람이 다른 거, 이 나머지 계명을 완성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십자가 속에 온전히 담겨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최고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계명 핵심 내용은 하나님 사랑. 자, 보세요. 이 축입니다. 이 기본 축이 바로 하나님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그 다음에 십자가는 뭐예요? 이웃 사랑. 요게 십자가예요. 이 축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교회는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이 뭐예요? 예배드리는 거. 이웃 사랑은 뭐예요? 복음 증거하는 거. 정말 우리가 주 안에서 이 십계명을, 이 십자가를 이루는 진천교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